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기준으로 알아야 할 상속세 제도의 핵심과 최근 뉴스 이슈를 빠르게 정리해드립니다. 상속세란 사람이 사망할 때 남긴 재산에 대해 국가가 부과하는 세금입니다. 즉, 돌아가신 분의 재산을 물려받을 때 내야 하는 세금이죠. 여기에는 부동산, 예금, 주식, 자동차, 심지어 특허권과 골동품까지 포함됩니다. 단, 재산에서 사망 당시 채무와 장례비, 그리고 법정 상속공제액을 빼서 계산합니다. 따라서 남는 순재산이 적으면 상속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2025년 현재 상속세법은 큰 변화 없이 현행 제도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기초공제액은 2억 원으로 이 이하 재산에 대해서는 상속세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과세표준 구간과 세율도 작년과 동일하며 누진세율 방식으로 과세됩니다. 이중과세 방지를 위해 상속세와 증여세 간 과세 조정 규정이 엄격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전자신고 시스템 확대 등 신고 절차는 점차 간소화되고 있습니다. 최근 뉴스에서는 2025년 조세 개정안 논의 중 상속세 최고세율 인하와 과세표준 조정안이 국회에서 부결된 점이 큰 이슈였습니다. 이는 많은 국민과 전문가가 세금 부담 완화를 기대했으나 현 체계가 유지되어 논란이 일고 있죠. 또 가업상속공제 제도의 개선 필요성도 빈번히 거론되고 있습니다. 가업상속공제는 기업을 물려받을 때 일정 조건 하에 상속세를 감면해 중소기업이나 가족기업의 연속 경영을 돕는 제도입니다. 정리하면 2025년 상속세는 여전히 상당한 세금 부담이 있지만 법적 공제와 신고 편의성 강화로 납세자 보호에 힘쓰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과 본인 상황에 맞는 상담은 국세청 홈페이지 또는 세무 전문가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